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살다가 주인이 정하신 그 때까지 살지요. 그리고 우리는 이 세상의 삶을 마감하고 영원히 살 곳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이것이 주인의 계획에 의해서 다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마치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인생을 경주장에서 달리는 선수로 비유를 하셨어요. 이곳에서 잘 산 사람은 그에 맞는 상급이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렇지 않는 자에게는 또 그러한 상급이 주어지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이는 마치 경기장에서 경기하는 운동선수와 같은 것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에 보면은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상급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의 삶은 내 마음대로 살아서는 안 됩니다. 주인이 정하신 길이 있어요. 그 길을 열심히 달리고 지켜야 할 거 열심히 지키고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이 없이 내가 주인으로서 인생을 대부분 삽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셨죠. 누가복음 십이 장 십육 절부터 보면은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함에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꼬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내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이 말씀하셨어요. 어리석은 인생을 살지 말아라는 것입니다. 이 인생은 자기 자신을 위하여 있는 줄로 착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주인에 의해서 내 인생이 시작되었고 주인에 의해서 이 세상의 삶이 마감되고요. 마감되면은 이 세상에서 주인이 보시는 기준으로 심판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 점을 알고 그러면 내가 어떻게 살아야 주인으로부터 인정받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가? 여기에 우리가 초점을 맞추고 열심히 살아야 돼요. 마태복음 육 장 이십 절에 예수님 말씀하셨죠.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너희는 영원히 살 것이니 이 세상에서의 삶이 너의 영원을 결정하는 삶이다. 이 세상의 삶이 그렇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어리석은 부자처럼 자기 자신을 위하여서 많이 쌓아두고 이제 많이 즐기고 많이 누리도록 다 준비됐어요. 아, 나는 행복하다. 속았지요? 오늘 밤에 주인이 너를 불러 가면은 너를 위하여서 준비해 놓은 이것이 너의 것이 되느냐? 아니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의 삶은 주인이 심판자가 되셔서 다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심판이 인정하는 삶을 살아야죠. 심판과 관계없이 나는 내 마음대로 한다. 있을 수 없지요, 여러분. 모두 다 그러한 사상으로 사니까 그것을 정상으로 생각하잖아요. 우리 모든 주변 사람들이 자기 마음대로 살잖아요. 자기가 좋다는 대로, 자기 중심으로 자기를 위해서 살잖아요. 그런 운동이 어디 있습니까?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보면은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한다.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우리가 이 세상에서 심판주가 되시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삶을, 점수를 자꾸 쌓아야 됩니다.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보물을 쌓아두라. 주인으로부터 인정받는 삶을 하나하나 쌓아야 돼요. 나 자신의 만족을 위해서 사는 거 속지 마세요. 그 생각에 속는단 말이에요. 그 생각이 여러분의 생각이 아니고 죄에서 나타난 생각이에요. 그 생각을 평생 믿고 그 생각을 따라서 사는 거예요. 결국은 어떻게 돼요? 죄를 믿고 살아갔는데 그에게 영광이 주어집니까? 부끄러운 것밖에 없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우리의 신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구원받은 자들은 다 하나님의 아들이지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라 부르잖아요. 그렇죠? 네, 아들이에요. 그럼 하나님의 아들로서 사는 거예요. 아들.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아들의 삶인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삶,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삶이 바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삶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 없고 내가 선하다고 내가 옳다고 하는 그거 성취하는 데에 우리가 초점을 두고 살지요? 아니에요. 내 신분을 알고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하나님의 아들. 포도나무라는 말은 포도 열매 맺는 나무라는 뜻이에요. 그 포도나무죠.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이란 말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 나타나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사상이 나타나는 사람, 예? 내, 나의 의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사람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이 나타나야 돼요. 그것이 많이 나타나는 자는 상을 받는 것입니다. 그것이 안 나타나는 사람은 그것은 상이 없지요. 상이 없습니다. 나는 주의 일을 많이 해서 많이 했어요. 예, 꼭 알아야 돼요. 그런 일을 하면서, 그런 일을 하면서 그 과정에서 주님의 마음, 주님의 것을 많이 누리고 주님, 주님의 성품이 많이 나타나느냐, 그것이 일이라니까요. 나는 위대한 일을 많이 해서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모세가 반석에서 물을 많이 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 일을 하면서 모세가 거룩한 것을 나타내었느냐가 하나님이 점수를 매기시는 초점이에요. 주의 일을 직분을 맡은 자들 정말 우리가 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주인으로부터 점수 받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고 그 점수를 올리는 것이 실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자기는 나름대로 실력이 있다고 하는데 심판자가 볼 때는 전혀 점수를 줄 만한 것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거는 잘못이에요. 잘못이에요. 점수는 하나님이 매기시고 하나님이 주시고 하나님이 상급을 주세요. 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주인이시니까요. 성경에 보면 부끄러운 구원받는 자가 많다고 말씀하셨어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의 말씀에 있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삶을 많이 산 사람은 상을 받고 그, 거기에 비례해서 큰 상을 받고, 그렇지 않는 자는 구원은 받되 불 가운데서, 불 가운데서 받았다는 것이 뭐예요? 아무것도 없이, 아무것도 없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만한 상이 없는 사람이단 말이에요. 구원은 받았는데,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았고, 상은 전적 내가 주님의 것을 누림으로 인하여서 나타나는 것이죠. 부끄러운 구원받은 자가 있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부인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거 알고 신앙생활 열심히 바르게 하셔야 돼요. 사람이 인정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의 심판주가 되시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것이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신분을 받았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이 나와야 되는데 그것이 잘 안 나와요. 안 나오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 안에는 죄의 성품이 살아있기 때문에 죄의 성품이 방해를 하는 거예요. 죄의 성품에서 방해를 하는 거예요. 믿음 생활 못하도록 이렇게 저렇게 유혹하고 이런 사상으로 이러한 취미생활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못하도록 하는 거예요. 평생 내 안에서 나타나는 이 죄의 성품이 나를 속이고 나를 유혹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을 누리고 그분을 따라가지 못하도록 유혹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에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예. 죄의 성품이 하나님의 아들답게 살아가고자 하는 생각은 있지만 못하도록 한다는 거예요. 못하도록 한다는 거예요. 마음이 상하면은 하기 싫고요. 어떤 충동 받으면은 재수 없어서 하기 싫고요. 여러분 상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세요? 믿으신다면은 열심히 하세요. 로마서 칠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본다 그랬어요. 이 죄의 세력이 나를 자꾸 하나님 쪽으로 못 가도록 자꾸 잡아당긴다는 거예요. 무엇으로? 생각으로. 이런 생각 저런 생각으로. 그것을 믿고 그것을 따라가면 상급이 없어요. 벌거벗은 자로 나타난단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감하지 마세요. 벌거벗은 자로 나타나요. 그런 자로 나타나지 않도록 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죄에서 오는 생각, 그 생각을 따라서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보다도 타락한 죄에서 나오는 그 생각을 더 믿는 거예요.
반드시 부끄러움을 받을 것입니다. 그런 자 되지 않도록 하세요. 여러분 시상대에서 금메달 따는 거하고 은메달 따는 거하고 동메달 따는 거하고 같아요? 그것도 없는 사람하고 똑같아요? 어떤 사람은 그래요. 구원받은 것만 해도 되지. 상급은 무슨 상급? 어른이 돼서 무슨 상급? 그런 데는 신경이 안 써. 그건 안 믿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안 믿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안 믿는다는 말은 죄 성품의 생각을 믿고 죄 성품의 사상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 죄는 하나님과 원수요. 나의 원수요. 나의 원수를 사랑하고 나의 원수가 주는 소리를 믿는다는 거예요. 부끄러움을 당할 수밖에 없지요. 그런 자 되지 않도록 하세요. 우리가 이 땅 위에 살면서 아버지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않도록 살아야 되겠죠. 하나님의 아들이 아버지를 섬기는 것이 아들의 사명이에요. 아들의 의무고요. 아들의 영광이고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아버지가 계시다는 말이에요. 여러분의 삶에 아버지 모시고 살아요? 아버지가 계셔야 돼요. 아버지가 계셔야 돼요. 그것이 아들이지. 아버지가 없는 아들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아버지가 계십니다. 그럼 아들에게 주어진 본분이 뭐예요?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입니다. 맞죠? 여러분의 자식이 부모를 잘하면 아, 저 자식이 많은 복을 받기를 원하죠? 당연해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 효자로 살아야 하나님께로부터 큰 영광을 받아요. 당연하죠? 아버지를 높이고 아버지를 기쁘게 섬기도록 노력하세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이 절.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신다 그랬어요. 구원은 받았는데 아버지 없이 자기 마음대로 살았어요. 영광이 주어지겠어요? 아버지의 마음을 괴롭힌 탕자와 같이 살았는데요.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신다 그랬어요. 잠언 사 장 팔 절. 그를 높이라. 하나님을 높이라. 주인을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이 세상의 삶은 상을 바라보고 달리는 경주장의 선수와 같아요.
좌우로 바라보고 이 시험 저 시험 빠지지 마세요. 계속 달리세요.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하다가 시험에 빠져서 중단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어리석은 사람이죠. 자기가 달리기 선수라는 것도 모르고 사는 사람이에요. 달리기 선수가 이것저것 구경하면서 이것저것 때문에 달리는 것을 포기하는 선수, 그것은 기본 자세도 안 돼 있는 사람이죠. 경주장에서 달려야죠. 주님 바라보고 달려야죠. 골로새서 삼 장에 있는 것은 푯대를 그곳에 두고 열심히 푯대를 두고 달려야죠. 주 앞에서 상급받을 그것을 바라보고 달려야죠. 이 사람이 마음에 드니 저 사람 때문에 내가 못하겠다. 엉뚱한 소리 하지 마세요, 여러분. 그렇게 신앙생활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신앙생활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영광을 위해서 신앙생활 하는 것입니다. 이제 다 살았구나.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마쳤구나. 그 마지막 날까지 상급을 바라보고 신앙생활 열심히 합시다. 예, 열심히 해요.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달려갈 수 있는 힘을 얻어요. 하나님하고 멀어지면 달려갈 힘이 떨어져요. 못 달려가요. 하나님을 가까이에서 달려갈 수 있는 힘을 받아서 줄기차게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믿음 지키면서 달려갑시다. 네, 감사합니다.